안녕하세요 여러분, 은봄입니다. 제가 안 그래도 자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영상을 가지고 오려고 기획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에 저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질문을 남겨주세요 하고 스토리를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질문이 어, 자퇴, 검정고시, 그리고 대학교에 대한 질문이 꽤 많았어서 사실 자퇴에 대한 이야기만 해도 되게 이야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 그 질문들만 따로 빼와서 오늘 이 영상을 한번 기획을 해봤어요. 되게 자퇴, 검정고시, 대학교에 대한 질문이 많긴 했는데 비슷한 것끼리 묶어놓으니까 또 그렇게 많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의식의 흐름대로 이렇게 최대한 잘 압축해서 저의 자퇴 썰을 한번 들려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제가 회사에서 화장품 선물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거를 같이 뜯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안 뜯고 냅두고 있었어요. 짠! 저희 소속사 레페리에서 저희 회사 브랜드에서 나온 이런 제품들을 보내주셨어요. 여러분 혹시 릿지 아시나요? 이거 하나만 제가 하이라이터 너무 써보고 싶어서 미리 뜯었는데 지금 발랐거든요. 오! 이것도 다 슈레피 제품이에요. 슈레피 릿지 아이섀도우 팔레트. 오! 저거 하이라이터 말고는 아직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지금 처음 뜯습니다. 오, 깨끗해. 지금 딱 이 계절에 쓰기 좋은 컬러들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헉, 블러셔. 심지어 삼 구 블러셔 세트. 너무 깔끔하고 너무 예쁜데요? 이것도 이거 딱 지금 가을 됐을 때 쓰기 너무 좋은 컬러 같아요. 레페리 짱! 틴트다. 되게 특이해요. 피치 팔십구 퍼센트, 칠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 컬러가 되게 신기하게 표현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이건 뭘까요? 샤워 필터. 신기하다. 우와. 이건 세면, 세면대에다가 하는 건가 봐요. 워터탭이래요. 신기하죠? 그 다음에 유나 부스터. 다이어트를 해야겠어요, 진짜로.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우선 질문들! 어, 대충 어떤 느낌이었냐면요. 자퇴한 이유, 왜 자퇴했어요? 자퇴할 때 부모님 어떻게 설득했어요? 자퇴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안 말렸나요? 자퇴하고 후회한 적 있나요? 자퇴썰 자세하게 들려주세요. 이런 질문들이 많았어요. 이걸 제가 이렇게 한 번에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저도 정말 자퇴할 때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근데 다른 게 아니라 저는 정말 학교 생활을 너무 좋아했어요. 막 동아리하고 막 영어 말하기 대회 이런 거 나가고 또 막 모든 수행평가는 아니었지만 뭐 수행평가 하는 것도 좋아하고 이렇게 활동하는 걸 되게 좋아했고 또 친구들하고 이렇게 노는 것도 너무 좋아했고 그런 걸 포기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에 좀 많이 슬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근데 사실 이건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찍는 거기도 하니까 말씀을 드리자면 어... 사실 제가 자퇴를 하고 친구들한테 굉장히 연락을 많이 받았어요. 자기도 자퇴를 하고 싶은데 이러이러한 고민들이 있다 이렇게 되게 연락을 많이 받았었는데 친구들이 되게 대부분 다들 하는 말이 학교를 다니면 그래도 반은 갈 텐데 고등학교를 그래도 계속 다니면 웬만한 대학이라도 갈 텐데 만약에 자퇴했다가 망하면 어떡해? 이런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저는 그런 거에는 되게 고민을 안 했던 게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학교 안에 있으나 밖에 있으나 어차피 내가 하는 대로 되는 거다. 안에 있으나 밖에 있으나 열심히 하면 잘 되는 거고 뭐 열심히 안 하면 안 되는 거고 굳이 공부가 아니어도 모든 다른 면에서도 그렇고 네. 그래서 막 자퇴했다가 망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은 정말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아요. 뭐 이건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그리고 사실 어... 이거는 솔직히 자기 합리화였을 수도 있는데 저는 되게 학교 시험하고 학교 수업이 저한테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 절대로 막 좋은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 수능 점수를 더 잘 받기 위해서 뭐 이런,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자퇴를 한 건 절대 아니지만 만약에 그랬다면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대학교를 다니고 있었겠죠? 네. 그랬지만, 그치만 이제 제가 생각해봤을 때 저는 대학교를 가고 싶었고 자퇴를 하고 뭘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계획을 세웠었는데 이제 그때 저는 검정고시를 보고 그 다음에 수능을 봐서 대학교를 가겠다라고 계획을 세웠었어요. 근데 이제 막 학교를 그만두고 혼자 공부를 해봤는데 막 의지도 너무 약하고 혼자 공부하는 게 너무 막 안 맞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 학기가 끝나고 여름방학 때 내가 이거를 혼자 공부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좀 연습 삼아서 미리 한번 해보자 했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여름방학 때 혼자 해봤어요, 수능 공부를. 근데 뭐 나쁘지 않게 했어요. 근데 이제 혼자서 열심히 인강 들으면서 진도도 나가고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그러고 이제 개학을 해서 학교를 나가는데 이게 절대 뭐 선생님들을 욕하려는 게 아니고요. 제가 이렇게 막 이비에스에서 계속 이렇게 유명한 선생님들께 인강을 듣고 학교를 가니까 학교 수업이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인터넷 강의를 방학 내내 들어버릇했더니. 더군다나 제가 다니던 학교가 학생들한테 그렇게 정시 연습을 그렇게 많이 시키는 학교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정시로 빠진 애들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 그래서 수업 시간에 혼자서 다른 공부를 뭘 할 수도 없었어요. 하면은 혼이 나니까. 그래서 뭐 수업 시간에 졸고 저녁에 공부하고 또 저녁에 공부했으니까 다음날 수업 시간에 졸릴 수밖에 없죠. 졸고 또 저녁에 혼자 공부하고, 그래서 이렇게 이걸 반복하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고민할 여지도 없이 이렇게 결정이 섰던 거죠. 사실 정말 일 학기 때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막 학교 활동 이런 걸 너무 좋아해서 수업 시간에도 당연히 열정적으로 수업 들었고, 그리고 막 활동이라든지 아니면 수행평가라든지 이런 걸 전부 다 정말 의욕 넘치게 다 했었거든요. 동아리도 심지어 두세 개 하고 학급 부실장도 하고 뭐 영어 말하기 대회, 뭐 모의유엔 이런 거 정말 할 수 있는 거 재밌어 보이는 거 정말 다 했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 학기 때는 제가 너무 막 의욕 없고 이렇게 앉아있고 하다 보니까 제가 좋아했던 선생님이 저 제가 자퇴한다는 소식을 들으시고서는 아, 이제야, 이제야 이해가 간다고, 그렇게 의욕 넘치던 애가 갑자기 이렇게 무기력했던 게 좀 이상하다 하셨었대요. 그래서 네, 그런 일까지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자퇴를 하게 됐고, 근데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 귀여웠던 게 제가 학교 친구들하고 헤어지는 게 너무 속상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정말 자퇴를 한다는 걸 정말 반 애들한테까지 다 숨겼었어요. 제가 좀 자퇴하는 사실을 좀 숨겼던, 숨겼던 이유가 좀 학교를 다니다 보면 정말 많은 학생, 정말 많은 고등학생들이 스쳐가는 생각으로라도 한 번쯤은 좀 생각을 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퇴를. 그래서 괜히 내가 자퇴를 할 거라고 말을 하고 다니면 괜히 열심히 학교 생활하고 있는 친구들까지 자퇴 나도 할까 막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같이 의욕이 막 사라지고 무력해, 무기력해지고 그리고 괜히 막 이상한 바람 불어넣는 그런 게 될까 봐 그리고 또, 그리고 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런 생각에 좀 친구들 말을 듣다 보면 또 영향을 받게 될까 봐 좀 여러 가지 이유로 친구들한테 말을 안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날에 선생님께 말씀을 드리고 와서 친구들하고 이렇게 얘기하다가 제가 말을 했죠. 근데, 근데 제가 정말 그날 아침 열 시부터 하교할 때까지 하루 종일 울었어요. 친구들이랑. <laughs> 친구들이랑 막 이렇게 막 어깨동무해서 동그랗게 막 뭉쳐서 울고, 그래서 막 다른 반 친구들이 우는 거 보러 구경하러 왔었어요. 어, 그 정도로 되게 시원섭섭했어요. 그래서 되게 그렇게 자퇴를 했고, 그리고 부모님 설득한 거는 어, 저희 가족은 되게 너무 자유를 줘가지고 오히려 사실 저희 오빠도 홈스쿨링을 했었거든요. 저희 오빠는 중학교 때부터 이제 저희 가족이 다 같이 필리핀에 가서 한 이 년 정도 영어 공부하려고 이 년 정도 같이 살다가 온 적이 있었는데, 오빠는 그때 딱 중학교 입학할 때쯤이라서 중학교를 이렇게 안 가고 그만두고 그리고 같이 필리핀에 나가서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오빠는 중학교 때부터 홈스쿨링을 했는데, 그래서 저는 크면서 오빠가 홈스쿨링을, 오빠랑 저랑 일곱 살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크면서 오빠가 이렇게 집에서 공부하는 걸 봐서 되게 당연하게 뭐 초등학교 졸업했으니까 중학교 가야지, 중학교 졸업했으니까 고등학교 가야지 이렇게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좀 이렇게 갈까 말까 고민을 좀 했었어요. 중학교는 근데, 근데 중학교는 친구들이 너무 좋아서 가고 싶어서 갔고, 이제 고등학교를 가기 전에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가족들이랑 다 같이 얘기를 하면서 결국 가는 걸로 결정을 해서 갔었죠. 그래서 갔다가 이렇게 자퇴를 하게 된 건데, 사실 자퇴를 한다고 했을 때 이게 직접 경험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사실 주위 사람 의견이 뭐가 중요해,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중요하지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사실 학교를 다니는 건 나고 다닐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도 나지만 사실 그만두는 데 가기까지는 부모님의 입장이 있고 친구들과의 관계가 있고 또 선생님과의 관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거기까지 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너무나도 지지를 해주셔서 저의 고민을 저 혼자 이렇게 안고 있지 않았던 걸 정말 다행으로 생각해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이렇게 좀 긴가민가 하기도 하고 좀 민망하기도 하고 해서 툭툭 던졌었어요. 막 이렇게 진지하게 말을 못하고, 아, 엄마 나 자퇴할까? 이렇게 막, 아, 나 학교 그만둘까? 이렇게 좀 장난식으로 툭툭 던졌었는데, 이렇게 좀 가벼워 보이게 한 말이긴 했지만 사실 가볍진 않았죠. 그 한마디 한마디가 되게 하, 이걸 어떻게 말을 꺼낼지 이렇게 여러 번 고민하고 해서 이렇게 장난식으로 한번 말해볼까? 이렇게 해서 했던 건데 그걸 또 엄마는 아셨나 봐요. 매번 그렇게 좀 장난식으로 말할 때마다 장난으로 넘기지 않고 되게 진지하게 음, 네, 말을 해주셨어요. 저는 이런, 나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 혼자만 이렇게 생각만 하고 있었으면 지금까지는 오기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 제 생각을 행동으로 이끌어내 주신 거죠, 가족들이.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부모님과 이런 진지한 대화를 나누고 싶다 싶으실 때는 어, 집 말고, 집 말고 카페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무래도 집은 좀 편하고 각자 할 일이 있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보니까 그런 진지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게 쉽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근데 카페에 가면 온전히 나와의 대화를 위한 이런 시간을 마련한 거기도 하고 또 그런 진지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게 보다 쉽기 때문에 이런 진지한 이야기를 하고 싶다 싶으신 분들께는 부모님과 함께 카페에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어, 부모님 설득하는 거는 전혀 어려움이 없었는데 선생님 설득하는 게 좀 어려웠어요. 아니, 선생님이 막 반대를 해서 어려웠던 게 아니라 제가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어려웠어요. 말을 꺼내기가. 그래서 저는 되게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왜 그랬지 했던 게 대부분 이런 고민이 있으면 담임 선생님께 가서 상담을 하잖아요. 담임 선생님께는 조금 이렇게 자퇴에 대한 나의 결정이 확고해지고 그리고 자퇴 후에 대한 뭐 계획을 다 세우고 좀 얘는 자퇴도 문제가 없겠구나 싶은 이런 준비가 된 사람이 된 다음에 선생님한테 가서 최종적으로 말씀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과는 상담을 한 번도 안 하고 진로 선생님, 진로 선생님께 찾아가서 되게 상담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께는 마지막으로 다 결정했을 때 가서 말씀드리고, 그래서 선생님이 제가 포트폴리오를 하나 만들어서 갔었어요. 내, 나는, 나는 뭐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이런 걸 할 거고, 자퇴를 한 다음에 내 계획은 이렇고, 그리고 뭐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자퇴를 하고 싶고 등등등 막 이렇게 준비를 해서 갔었어요. 그래서 선생님께서도 말리지를 않으시더라고요. 한 마디도 그런 말을 하지 않으시고 그렇게 해서 됐었어요. 나중에 엄마한테 들어보니까 선생님이 엄마한테 그 사이 전화를 하셨대요. 그런데 이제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너무 제가 의지가 확고하고 또 너무 이렇게 이미 결정을 해서 와서 말리고 뭐 할 것도 없을 것 같다고 되게 확고한 것 같다고 그래서 그런, 그러신 거였더라고요. 전 되게 말릴 줄 알았거든요. 또 나중에 애들한테 듣기로는 선생님이 먼저 이렇게 자퇴를 하는 게 어떻니 하고 권유를 해본 적은 있어도 좀 이렇게 학교 재밌게 잘 다니다가 갑자기 자퇴할래요 이러고 오는 애는 처음이라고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좀 당황을 하셨었대요. 네, 그렇게 저는 자퇴를 하고 그렇게 자퇴를 하고 그리고 대학교는 아직 안 다니고 있어요. 제가 자퇴를 하고 일 년을 정말 막 열 시간, 열 몇 시간씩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다가 학교를 몇 개 지원을 했었어요. 뭐 그때 제가 살던 지역 근처에 있는 국립대학교랑 지거국이랑 막 이런 몇 개 지원을 했었는데 붙기도 붙었는데 그때 딱 그 시기에 제가 에스엔에스를 이렇게 보다가 뷰티 크리에이터 모집하는 광고를 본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걸 지원하고 합격하고 뭐 면접 보고 카메라 테스트하고 막 이렇게 하고 최종 합격이 돼가지고 그걸 하면서는 이제 대학교를 못 다닐 것 같아서 올 한 해는 이렇게 유튜브에 한번 투자를 해보자. 검정고시도 통과했고 수능도 받고 뭐 어차피 내가 벌어놓은 시간이니까 올 한 해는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네, 유튜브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는 내년에 갈 거예요. 이공학번으로 입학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원서 접수했고요. 결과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 그리고 학교를 자퇴했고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좀 중간에 한번 이제 제가 사회생활을 바로 시작하게 된 거니까 되게 힘든 일도 많고 그랬었어요. 되게 정말 온갖 일을 다 겪었는데 딱 한 번, 딱 한 번 자퇴를 한 걸 후회한 건 아닌데 이렇게 막 힘든 와중에 그런 생각이 한 번 든 적은 있어요. 내가 자퇴를 안 했다면 나도 친구들이 하고 있는 그런 성적 어떡하지, 대학교 어디 가지 이런 고민하고 있었겠지? 라는 생각을 딱 한 번 한 적은 있어요. 그때는 진짜 너무, 너무 힘들어가지고. 네, 그랬습니다. 그거 말고는 저는, 저는 제 삶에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자퇴한 거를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요. 그치만 저는 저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니까 음, 잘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이렇게 오늘 저의 이야기를 이렇게 처음으로 들려드렸어요. 이런 영상 너무 찍고 싶었는데 되게 은근히 이게 막막하더라고요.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내가 계속 이렇게 주구장창 말만 하고 있는데 이걸 누가 봐줄까 이런 생각도 좀 했고 근데 어쨌든 너무나도 찍고 싶었던 영상 드디어 올라갑니다. 혹시라도 저에 대해서 뭐 더 궁금하거나 아니면 자퇴에 대해서 또 뭐 궁금한 게 있으시다거나 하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정말 성심성의껏 답글을 달아드리거나 아니면 또 영상에서 그거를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거나 할 테니까 가끔, 가끔 가다가 진짜 막 너무 잘 보고 있다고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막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이렇게 주시는 분도 있는데 진짜 완전 너무 감동이에요. 그런 거 진짜 너무 너무 감동이에요. 그런 거 앞으로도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댓글도 꼭 달아주세요. 이렇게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